안녕하세요. 저는 이본, 독일 이름 지었는데 이본으로 하기로 했어요.
왓더독일.
What the Germany?
앞으로 일 년 동안 독일 프랑크푸르트에 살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기록도 나, 남길 겸 일요일 아침 독일은 너무 조용해서 사람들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요. 다 집에 있나? 진짜 사람이 너무 없고 차도 너무 별로 없고 아무튼 너무 이런 이렇게 조용한 주말은 진짜 태어나서 처음 봤는데 새소리 진짜 예쁘죠? 약간 아침에 일어났는데 차 소리 안 들리고 새소리가 계속 들리더라고요. 음. 와, 이제 좀, 이제 좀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했어요. 헉, 아이고. 이제 좀 건물도 있고, 뭐 이제 뭐 다니는 트램인가? 트램 다니는 것도 보이고, 아깐 진짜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냥 집 밖에 없었거든요. 어, 저기 뭐 열었다, 카페. 가볼까? 여기도 빵집이 진짜 많다. 이거 어딘지, 모-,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거리가 너무 예뻐서. 네, 아까 저 오늘 이거 샀거든요. 여기 막 줄 서서 먹어가지고 보니까 엄청 맛집 같아. 무슨 헤이즐넛 초콜릿? 그 글레이즈 된 거 샀어요. 그거랑 브로첸 비슷한 거. 오늘 아무것도 안 살라 그랬는데 결국 빵을 샀네. 샀어. 하... 집에 가서 먹어야지. 사람들이 신기하게 쳐다봐. 이렇게 셀프 카메라 하고 다니니까. 그러니까 일요일이라서 조금 열 시, 열한 시쯤 문 열고 그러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마 오늘부터 서머타임?
깜짝이야. 아, 먹을 것 때문에 그러는구나. 지금 내 강아지가 따라서 강아지가 빵 냄새 맡고. 쟤는 빵도 안 먹으면서 왜 빵을 먹으려 그러지? 네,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요. 아까 샀던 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건데, 아이고, 이거 아까 산 빵 먹어보도록. 아, 이거 너무 낮아, 낮아. 이 정도면 될까? 음. 이거는 두고. 헤이즐넛, 헤이즐넛 뭐가, 헤이즐넛 초콜릿인가? 그거 들어있다 그랬던 것 같은데? 음, 음, 맛있다. 음, 헤이즐넛 초콜릿이 글레이즈된 도넛. 음, 이거 들어있어요. 음, 맛있네. 음. 또 사 먹어야겠다. 이것도 얼마 안 하, 여기 빵이 얼마 안 하니까. 얼마 안 하고, 이거는 이제 에피타이저, 에피타이저였고, 밥을 먹을 건데, 엄마가, 엄마가 멸치볶음이랑 볶음김치를 싸준 게 있어서, 어, 어, 어떡해. 지금 이렇게 밥을 끓고 있네. 이거를 건져서 음, 볶음김치랑 멸치랑 먹을 거예요. 짜잔. 제 아까 에피타이저에 이어서 메인 디시.
그런 주방. 여기 보면 어, 이것저것 되게 많죠? 빵이랑 뭐야 이거는 이거는 노란 거, 이거는 무슨 카토펠 저게 감자인데 감자 약간 mashed potato 그런 거 비슷한 거 같고, 그리고 이거는 내가 어제 산 빵. 감자가 이렇게 알감자가 많은데 이게 또 엄청 맛있더라고요. 여기 사람들 막 이렇게 선반에다가 쌓아놓고 먹는 것 같아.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뭐 스프죠? 스프겠죠? 뭐 여기 원래 있었어. 누가 여기 만들었나 봐. 향신료랑 아, 날이 너무 좋아. 네, 구글맵만 있었으면 다 헤집고 다녔을 텐데 내가 진짜 아직 심카드가 없어가지고. 음, 드디어 뭐가 제일 잘 팔리나 그랬더니 어, 레몬강정 왔어요.